맛있는 와인을 먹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 괴테는 이런 명언을 남길 정도로 와인을 좋아했고 특히 리슬링을 사랑했습니다. 리슬링 와인 중에서 가장 비싼 와인은 에곤 뮬러라는 와인인데요. 가장 비싼 등급인 아우스레제는 이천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독일 리슬링 와인의 등급은 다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카비넷, 슈페트레제, 아우스레제 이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카비네트는 적기에 수확을 합니다. 슈페트레제는 이, 삼 일 정도 늦게 수확을 하는데요. 그만큼 좀 더 당도가 있습니다. 마지막 아우스레제는 잘 익은 것만 선별 수확을 하게 돼서 이 중에서 당도가 가장 높습니다. 독일의 와인 산지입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모젤 산지입니다. 가장 유명한 와인 산지로서 독일 와인의 십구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라인가우 생산지인데요. 두 번째 탑 생산지로 모젤보다 고급 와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원숙한 맛을 내는데요. 일명 라인 와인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는 라인헤센. 생산지 중에서는 가장 큽니다. 부드럽고 마시기 쉬운 스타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인팔츠입니다. 두 번째로 큰 생산지인데요. 모젤보다 풍부한 스타일의 리슬링을 만들고 있습니다. 독일의 와인 산지들은 라인강을 따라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자스 와인인데요. 사진과 같이 독일에 인접하고 있어서 독일의 리슬링과 가장 유사한 리슬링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탑 생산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리츠 하그입니다. 모젤 지역의 탑 생산자이고요. 라벨에 보시는 지지라는 뜻은 가당을 하지 않고 잔당을 그대로 남기는 전통적 방식으로 제조를 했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포도 등급이 좋다는 것인데요. 밑에 쓰여있는 trocken은 드라이하다는 뜻입니다. 단맛이 없는 리슬링 와인을 뜻합니다. 주퍼라는 뜻은 포도밭 이름으로 천팔백육 년에 모젤에서 유일하게 최고 등급을 받은 밭이라고 합니다. 향은 드라이 petrol, 사과, 레몬, 시트러스, 미네랄, 끝에 과실향과 함께 많이 달아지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돈호프 생산자입니다. 나헤강 옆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독일 이천십구 빈티지는 리슬링 최고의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 마셔도 충분한 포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슬링의 최고봉인 에곤 뮬러에 비견되는 최고의 슈페트레제 중 하나라고 합니다. 향은 자두, 열대과일, petrol, 라임, 꿀, 미네랄, 스톤 향이 납니다. 이상 삼 분 만에 끝나는 와인 이야기 더 모먼트였습니다.